자, 요번에 스타세이비어가 또 류코짱이 나와가지고 <laughs> 도게자 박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류코짱이 알려준 스타세이비어 첫 이벤트 and 로드맵 공개라는 걸 공개해서 한번 이걸 보면서 어떤 내용인지 한번 같이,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이것만 봐도 알 수 있어. 이 류코짱이 어떤 사람이냐? 이 류코짱이 회사 대표예요. 회사 대표 겸 총괄 피디입니다. 어느 게임사의 총괄 피디님이랑은 다르죠? 예, 광대짓을 자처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게임의 진정성이 느껴지는. 예? 끝까지 한번 보시죠. 봐봐. 일단 먼저 사과부터 받고 시작하잖아요. 불편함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저는 이게 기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일단 뭘 설명하기에 앞서서 뭔가 불편하거나 뭔가 이슈가 있거나 논란이 있으면 일단 개, 개발자가 담당 피디가 뭐 얼굴은 어제 공개했잖아. 본체는 공개했어. 근데 일단 대가리부터 박는 거부터가 너무나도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개선 전까지 저희 개발팀이 런칭 일주일 전부터 지금까지 주말 포함하여 밤 열두 시 전에 들어간 적이 없을 정도.
<laughs> 열두 시 전에 들어간 적이 없대.
그러니까 매일 점검
야, 이렇게 게임사가 어, 아직 가입 안 하신 분들이 있다면 내일 점검 전까지 접속해서 보상 받아가라고 합니다. 나 이런 게임, 뭐, 이런 게임 있는지 없지만 난 처음 봐. 요즘, 요즘 게임에서 우리 보상 준비한 거 있는데 점검 뒤에는 못 받으니까 빨리 접속해서 받아가라고.
다른 계정으로 플레이 하시더라도 일단 받아두면 무조건 이득이니까요.
무조건 이득이니깐요, 이러면서.
그러면 지금부터 스타세이비어의 첫 이벤트를 소개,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다들 아시죠?
바니걸이야? 그래, 이렇게 보여줘야지.
일월
자, 여기서 이제 바니걸이 나온답니다. 예, 앞으로의 업데이트, 앞으로의 업데이트에 바니걸 이벤트가 진행되는데, 이번에 내일 이십칠 일이죠. 이십칠 일 업데이트 이후부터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는데, 이게, 글쎄요. 이격인가? 이격 캐릭 두 개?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 진짜 바니걸은 역사 전통을 자랑하긴 해.
클럽, 디피, 앤 벨리스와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습격과 주차별 챌린지 등 다양한 컨텐츠가 해금되니
오, 새로운 컨텐츠가 해금된다고 하네요. 새로운 컨텐츠? 새로운 컨텐츠 해금. 근데 솔직히 이거 하려고 그러면은 우리 저 뭐야, 예지력? 의지력? 이거 늘려줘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면 횟수 제한으로 컨텐츠 걸려나?
다음은 신규 픽업 캐릭터 소개입니다.
오호호!
짜잔! 이번
What? 예? 할만 나지 않아요? 나는 오른쪽. 신규 픽업 플로리스 블루로즈 클레어와 리틀 타일런트 스칼렛이 나온다고 합니다. 와, 이거 이격으로 나오겠지? 스킨 아니겠죠?
신규 픽 클레어와 역시 another 캐릭터 매력적이지 않나요?
오, 쉣. 와우. 너무 매력적이에요! 어나더 여정 스토리는 오리지널과 동일하고 신규 일러스트와 이벤트 포함.
어, 여정 개인 스토리는 오리지널 캐릭터와 동일하지만 추가로 고퀄리티의 일러스트와 특수 이벤트가 추가되니까요.
아, 그러면은 어나더 여정 스토리는 오리지널과 동일한데 특수 이벤트와 특수 효과 자체는 다르다. 여정을 돌릴 때.
이 부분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이건 조금 신선한데요?
자, 다음은 어, 신규 픽업 아르
벌써부터 저 랄부가 떨려오는데 에스에스알 아르카나 두 개가 이제 신규로 나오는데 이거 주긴 할까요? 안 줄 것 같은데. 나도 에스에스알 지금 아르카나 딱 세 장밖에 없는데.
그런데 이라 픽업이 너무 많다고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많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뭘요?
짜잔! 이벤트 시작 즉시 두 장의 신규 픽업 아르카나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아르카나 선택권 한 장을 지급해드립니다.
예? 뭐요? 예? <laughs> 아니, 선택권 그냥 준다고? 아르카나 에스에스알이 두 개 나오는데 너무 많이 나오니까 아르카나 에스에스알 두 장 중 하나를 선택해서 공짜로 가져가라. 예? 미친 거 아니야? 대가리 제대로 박았는데요? 아, 이게 게임이지. 이중 픽업이라 미안해. 대신 우리가 하나 그냥 줄게. 접속만 해다오. 누군가는 좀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누구라고 말은 못하겠는데. 와, 말장난도 하지 않겠다. 그냥 출석만 하면 줄게. 뭐, 어, 뭐, 뭐, 임무 몇 번 돌아라, 뭐, 모아라, 에너지 태워라, 뭐, 승리 몇 번 해라, 이런 거 없이 그냥 접속만 하면 준다.
이것뿐이냐고요?
어, 이건 솔직하게 말할게요. 돌파권을 준다고 했지, 그냥 명함을 준다고 하지 않았다. 그냥 명함 주지. 그랬으면 나 지금 피토했어. 돌파권 주는 거는 하, 조금, 예, 그래도 주니까. 그래도 주니까 좋긴 합니다. 근데 명함이 좋았지 않았을까? 이랬으면 좀 민심 개떡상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데. 주는 게 어디냐고? 맞긴 해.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하와와.
이러고 끝나진 않겠지?
자, 그리고 다음 안건으로 로드맵 공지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지. 로드맵 나와야 돼. 로드맵이.
짜잔!
예?
십이월 중에 다양한 거대 보스와
월드보스 같은 건가? 아, 약간 거대 보스 개념인 것 같은데요. 새로운 컨텐츠 거대 보스 개념? 원하는 덱으로 보스를 잡아서 점수를 내서 보상을 먹는 컨텐츠. 뭐 이건 뭐 기본적인 피브이로 컨텐츠로서는 기본 사양이라, 예, 이건 당연하다고 보는데, 뭐 이것도 메타의 중심이 될 수 있겠죠? 약간 니케로 따지면 솔로 레이드 같은 느낌이려나? 아니면은 특수 개체? 약간 그런 느낌이겠죠? 오메가.
십이월에
아, 얘 그 걔잖아. 그 코드 그거 할 때 이거 부채 갖다 후려 패는 애. 타격감 좋은 애. <laughs> 아니, 십이월에는 오메가 이야기, 십이월에는 오메가 이야기. 그러면 오메가가 픽업이겠죠? 정확한 건 아닌데 오메가 이야기가 시작되면 오메가 픽업을 주지 않을까? 오메가 픽업이 가능성 높지 않아요? 근데 오메가 픽업이면 꼬무록 할 듯? 어, 너무 이쁜데?
한 장과 함께 그리고 그녀를
아, 근데 이거 스킨으로 파-, 이 스킨일까? 이격일까? 오메가 이야기랑 왈츠 오브 스타라이트 아세라가 나오는데 스킨 느낌이 좀 많이 드는. 굉장한데요? 지갑이 빵꾸나지 않을까? 스킨 느낌이 좀 많이 나는데요?
습에 차려입은 아세라의 모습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일월에는 놀라운 설원의 한 마리를 파헤치나요?
일월엔 또 에밀리. 얘가 에밀리겠지? 트리시는 공짜로 다 주는 에스에스알 캐릭터이기 때문에 얘에 관련된 거는 아닌 것 같고, 에밀리가 추가되는 것 같습니다. 에밀리. 아, 에밀리는 이미 있지 않나? 어, 에밀리도 이미 있지 않나? 일월에 에밀리 스토리 관련돼서 업데이트가 된다고 하고요. 맞아, 스킨은 스펙 상승하지 않지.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일월 하반기에는 메인 에피소드 사가 업데이트됩니다.
아, 그러면은 지금 뭐 스타세이비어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현재 저 메인 스토리가요, 지금 삼 직, 아, 에피소드 쓰리까지 나와 있단 말이에요. 에피소드 쓰리까지 나와 있는데 사가 나온다는 건 일월까지는 추가 스토리가 없고 일월 달에 추가 스토리가 나올 거다. 어, 일월에 에밀리 플러스 거기에다가 메인 스토리 에피소드 사가 출시되면서 벨리스가 나올 거다. 벨리스 관련된. 그러면은 일월까지 앞으로 한 이 개월? 이 개월 정도 남았는데 이 개월 동안 스토리 퍼먹으란 얘기네. 그래 나름 빠르다라는 생각이 좀, 아니, 아니, 좀 평범한가? 스토리 진행이? 대신 일월 전까지 이벤트랑 캐릭터 스토리가 나오겠죠. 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속도 자체는.
특별한 인물을 어떨까라는 펼쳐집니다.
근데 벨리스는 별로 관심 없긴 해.
도대체 그나요?
비석에 집착하는 여자.
그리고 그녀의
참고로 얘가 왜 벨리스인 줄 아십니까? 얘 원래 남캐였어요, 선생님들. 이 게임의 정말 장점, 남캐가 없습니다. 근데 얘가 원래 남캐였거든요. <laughs> 근데 벨리스 딸랑딸랑 없어. <laughs> 아니, 아닙니다. 드립이에요, 드립. 예, 어, 드립입니다. 예.
어떤 사람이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딸랑딸랑 없어요. 볼 아닙니다. <laughs> 설마 여기서 끝인가요?
이후에 정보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렇게 저 road view를 보여주는 게임을 제가 잘 못 해봤거든요. 칠 년 동안 한 게임만 했는데 거기서 road view 따위가 없거든. 하다못해 총괄 피디가 뭐라도 뒤집어 쓰고 나온 적을 본 적이 없거든. 맨날 그 피어싱 괴물이 해외 서양놈이 샬라샬라 거리는 거 그냥 느낌상 보면서 그냥 들으면서만 칠 년 동안 했거든요. 여러분들만 이렇게 좋은 게임 하고 있었구나. 아, 물론 이 게임 말고 전체적인 게임을 말하는 겁니다. 이런 road view와 저 공식 방송을 하는, 어, 그런 게임들을 말하는 거예요.
아, 하지만 이대로 마치면서 짜잔!
음, 또 있어요?
메인 이벤트 사이와 요코장의 특별한
아, 쿠폰 코드 에스에스알 선택권 이런 거 걸어두세요. 아, 그래도 쿠폰 코드도 좋고.
조금이나요?
아, 참고로 우리, 어, 어떤 게임이라고는 안 할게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또 우리라고 할 뻔했네. 어, 제가 하는 게임에서 쿠, new sweet coupon time 뿜 하면서 맨날 쿠폰 주는데 진짜 맛대가리 없는 거 주거든요. 근데 여기는 아, 아 그러네. 쿠폰 기간도 넉넉하네. 우리는 이거 뜨자마자 그 단 하루 그 쓰레기 먹으려면 그 단 하루 그 쓰레기 쿠폰 코드도 단 하루만 적용되는데 아, 누구랑 너무 차이 난다.
겠습니다. 사랑이 없으면
얼마나 이게 저 비꼬아서 하는 게 아니라 조롱하는 게 아니라 이분 지금 대표분이시거든요. 대표분이 우리 같은 중소기업은 유저분들이 없으면 살아남을 수가 없다. 얼마나 괜찮은 자세입니까? 아, 뭐 엄청나게 찬양하고 빨려고 하는 게 아니야. 저는 이거보다 더 미친 기업들이 상대를 해보다 보니까 난 이런 말 한마디 한마디, F긴 해. 이엔에프피긴 해. 근데 나는 이런 말 한마디 한마디를 들으면 뭔가 뭐라도 좀 더 주고 싶어요.
그래서 만약 저희 게임에 조금이라도 즐거움을 느끼셨다면, 그리고 저희가 더 나은 컨텐츠를 만들 수 있게 돕고 싶으시다면 아주 조금만 시간을 내셔서 별점과 리뷰, 그리고 주변 분들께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대놓고 얘기하는 게임사가 어디다. 별점, 리뷰, 추천 해달라고. 나는 이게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고개 빳빳하게 들고 아 몰라 소통 뭔데 니들 뭐 좀 망하면 망하는 거지 뭐 이런 게 아니라 해주세요. 근데 더 큰 거 옵니다 선생님들. 요번 신규 캐릭터, 신규 캐릭터 프리비.
스타세이비어.
와!
중요한 건 마음가짐입니다.
마, 어. 와, shit the man.
제 쓰겠습니다.
피부 굉장히 고, 고퀄리티예요. 다리 보소. 나도 마음에 든다. 어? Wow, shit. 이게 게임이지. 보는 맛. 아, 아, 엑스트라 모먼트도 추가로 삼돌 해야겠지? 오! 기대가 됩니다. 하지만 더 큰 거 와요, 선생님들. 꽉 잡으세요. 더 큰 거 옵니다. 야, 구천, 구천삼백 스마일은 좀 부러운데? 어, 이게 다 보여주네. 이모티콘마다 다 변화되는 거. 이런 생동감이 있는 게임이라고요. 뭐 얼마나 맛이 나잖아. 뽑을 맛 나, 나잖아.
하십니다. 최고의 소개해드리죠.
어, 이펙트가 다르네, 완전. 오! 근데 각도가, <laughs> 야, 이게, above 각도가 이게 굉장하네요, 이게, 어? 와우. 와우. 야, 잘 만들었다. 감정 표현도 워낙 디테일하다 보니까.
이 몸은 운세.
아니, 이펙트도 잘 만들었고. 왔다! 왔다! 개발 중인 버전으로 최종 퀄리티가 아닙니다. 최종 퀄리티가 아닌데 이 정도라고요? 아! 아!
빤히 쳐보는 건
노딱이라, 이거, 야. 와!
다
와!
죄송합니다.
야, 나 땀나. 이게 한국 게임의 미래입니다, 선생님들. 꼬리에, 어우, 야. 미쳤도르. 와. 왜 금태형이 금씨가 들어간지 알겠다. 삼돌 해야겠지? 예, 아무튼 요런 스타세이비어의 첫 이벤트와 로드맵 공개를 봤는데 저는 뭐 모르겠어요. 일단 뭐 어흐흐한 거 나와준 거 너무 좋고 다 좋은데 저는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대표가 이렇게 나와서 진정성 있게 말을 하면서 이렇게 이런 그림, 원래 이거 스타세이비어에 나오는 장면이긴 한데 류코짱의 모습으로 이렇게 다시 그려오는 것도 굉장한 노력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이것이 어떻게 보면 대표가 나와서 광대짓 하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들의 그 과오 그런 것을 숨기려고 하지 않고 이거를 희화하면서 예쁘게 봐주십시오, 잘, 잘 봐주십시오, 유저분들 없으면 저희 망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임 개발사가 어디 있을까요? 전 천박하다라고 생각 안 해요. 진짜 진정성 있는 건 진짜 이런 게 진정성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정말 이상한 게임을 칠 년 동안 하다 보니까 이런 거 선생님들, 아, 요즘 게임 다 이래라고 하지만 저 이런 게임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 정말로. 맨날 칠 년 동안 개똥 같은 게임 하다 보니까 이런 거 하나하나가 감동이네요. 어찌됐든 저는 뭐 스타세이비어 저도 지금 하고 있지만 스타세이비어가 진짜 잘 됐으면 좋겠어요. 조금 더 유저들이랑 소통해서 갓게임이 돼서 지금은 평점 일 점 칠이지만 이 점, 삼 점, 사 점 가서 대한민국이 좀 대표할 수 있는 좋은 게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비엠 얘기 좀 안 나오고 좋은 갓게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 금태형의 행동이 정말 마음에 드시고 앞으로 응원하신다면 좋아요 한 번씩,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